자, 오늘 오 분 주식 SK증권 한번 보고 가도록 하죠. 자, SK증권 같은 경우에 지금 하락장 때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가 팔백 원까지 진행이 됐다가 지금 천 원대에 자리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재무제표를 보면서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재무제표 보시면 비피에스, 어, 지배주주 순자산 자체가 천삼백오십칠 원으로 굉장히 저평가된 평가를 기록하고 있죠. 자, 시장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뭐 일단은 저평가에서 장 자체는 삼, 사백 원까지도 떨어진 적이 있어요. 작년에 사백 원까지도 떨어졌지만 어, 일단은 전체적으로 저평가에 위치해 있다. 하지만 지금 기업 자체가 오르지 않은 이유는 영업이익률이 크게 좋지가 않아요. 영업이익률이 작년까지만 해도 일 퍼센트대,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밖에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올해 보시면 올해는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만큼, 어, 뭔가 영업적으로 조금 더 마케팅적으로 조금 더 우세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은 조금 많아요. 부채 비율이 조금 많기 때문에, 어, 지금 유보율보다는 부채가 많기 때문에 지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망할 일은 없겠지만 부채를 갚는데 조금 많은 돈을 쓰는 것 같습니다. 부채가 많을수록 기업이 한 번에 폭발적인 수익률을 얻기는 쉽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들 SK증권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일단 저평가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무조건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주식이고요. 어, 제가 구백 원대도 한번 추천해 줬었는데 지금 한 삼 일, 사 일 만에 십 퍼센트 정도 오른, 어, 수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아직까지도 좀 저평가다. 하지만 크게 보지는 않아요. 왜냐면 영업이익률이 워낙 낮기 때문에 올해 정도까지만, 올해에서 내년 초까지만, 어, 십사 분기 십이월 때 추정치 나오고 수익 한번 쫙 올려주고 빼주는 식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주가 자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전년 대비 백삼십일 퍼센트 증가한 일단은 수익 구조를, 어, 보여주고 있다고 일단은 기록이 되어 있네요. 자, 그 점을 보고, 어, 여러가지 재무제표도 보고 차트상으로도 봤을 때 아직까지는 조금 더 오를 여력이 남아있다. 근데 부채 비율이 좀 많기 때문에 폭발적인 증가는 힘들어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